5, 6, 7, You dream, red sun, 색타는 잠에 들어 red sun.
7, 8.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꿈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공원소녀만의 독특한 퓨처하우스 장르의 곡입니다.
저희 앨범을 파트 1부터 파트 3까지 자세히 보시면 영어로 된 짧은 글들이 페이지마다 순서대로 들어가 있어요. 소녀들의 능력, 그리고 자신의 가치에 대한 이해, 그리고 꿈에 대한 내용을 주제로 해서 이야기를 담아냈습니다.
네.
공원소녀의 가루카시 미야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여전 리더 서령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민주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막내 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무드등 애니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햇님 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 뚜루타 이모부티 소정입니다.
이번 앨범은 저희가 데뷔 때부터 선보인 밤의 공원 시리즈의 완결편으로 저희 공원소녀만의 음악을 담았는데요. 완결편인 만큼 하나로 더욱 단단해진 저희 공원소녀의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꿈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겠다는 저희 공원소녀의 팀명과 또 전 세계 모든 분들과 친구가 되겠다는 저희 공원소녀의 팀명을 담아서 저희 공원소녀만의 세계관을 담은 함축적으로 담은 앨범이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타이틀곡 Red Sun은요, 공원소녀의 시작을 알렸던 데뷔곡 퍼즐문과 언제든지 꿈을 향해서 힘차게 달려나가겠다는 다짐을 담았던 핑키스타를 잇는 곡인데요. 이 두 곡에 이어서 우리는 모두 대단한 존재이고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기분 좋은 최면을 거는 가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꿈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공원소녀만의 독특한 퓨처하우스 장르의 곡입니다.
저희가 미니 2집 발매 후 약 4개월 만에 미니 3집으로 컴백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앨범 정말 자신 있게 열심히 준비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저희 이번 활동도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데뷔하고는 처음으로 여름 활동을 하는데요. 여름하면 방학도 있고 휴가도 있고 그래서 뭔가 더 설레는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번 활동이 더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에 이제 여름에 많은 분들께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좋은 곡들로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공원소녀가 첫 여름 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설레기도 하고요. 그리고 벌써 저희가 완결편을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더 이제 특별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타이틀곡 Red Sun은 누구나 우리 모두 소중한 존재이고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기분 좋은 최면을 거는 가사를 통해서 꿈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저희 공원소녀만의 독특한 퓨처하우스 장르의 곡이고요.
네.
그리고 또 부제에 대한 설명은 저희 멤버 민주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주 양이 한번.
또 레드선의 부제가 0 to 1인데요. 0 to 1은 0부터 1까지라는 뜻으로 각자 일상 속을 살아가던 7명의 소녀들이 완전체로 모였을 때 하나가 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셋하면 잠에 들어 Red Sun이라는 가사가 있는데요. 그 가사에 맞춰서 저희 모두가 최면을 거는 듯한 안무가 있습니다.
네.
이 안무의 이름은 바로 Red Sun 춤이고요. 저희가 따라하기 쉬우니까 지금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5, 6, 7,
7, 8.
You dream, red sun, 셋하면 잠에 들어 red sun.
감사합니다.
아, 예. 이 쉽다고요, 이게?
우선 저희 이번에 밤의 공원 파트 3는 밤의 공원의 완결편이자 그리고 또 다른 시작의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저희 공원소녀는 항상 많은 분들께 꿈과 희망이 되어드리고자 저희 공원소녀만의 차별화된 음악으로 항상 그루분들 그리고 더 많은 분들께 이제 응원과 그리고 위로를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밤의 공원이 끝나고 나서도 다른 앨범들도 저희 공원소녀만의 이제 응원하고 그리고 응원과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응원과 그리고 힘이 되겠다는 의미를 넣어서 저희 공원소녀만의 음악을 만들 예정입니다.
괜찮아요? 예, 예.
그리고 저희 앨범을 파트 1부터 파트 3까지 자세히 보시면 영어로 된 짧은 글들이 페이지마다 순서대로 들어가 있어요.
네.
그 글들을 파트 3까지 다 읽어보시면 하나의 소설이 완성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짧은 소설은 공원에서 만난 소녀들이 겪는 아기자기한 에피소드들을 이야기로 담아낸 것인데요. 그 이야기들은 소녀들의 성장과 그리고 소녀들의 능력, 그리고 자신의 가치에 대한 이해, 그리고 꿈에 대한 내용을 주제로 해서 이야기를 담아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항상 음악을 통해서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들을 이야기로 담아낸 그런 이야기의 마지막 장인데요. 파트 3는 마지막 장이지만 그 다음으로 가는 새로운 장을 저희가 또 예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 보여드릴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궁금증을 만들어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저희가 데뷔 때부터 이어왔던 3부작을 이제 완결편을 보여드린다는 거에 있어서 약간 조금은 아쉬움이 남기도 하지만 저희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의의를 많이 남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 1부터 파트 3까지 또 한 번에 읽어봐 주신다면 또 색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이번 수록곡 중에 레시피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빅스 라비 선배님께서 만들어주셨습니다.
네.
그 제목에 For Simon이라는 말이 있는데 네, 사이먼은 제가 일본에서 키운 고양이 이름이에요.
네, 사이먼. 예.
네, 그래서 녹음할 때 고양이 소리 나왔는데 먼저 라비 선배님 고양이 소리 해주셔서 제가 녹음할 때 긴장 없이 할 수 있었습니다.
고양이군요. 예, 예. 아, 예. 아하.
미아 언니가 이제 일본에서 커버 활동팀으로 오래 활동을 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빅스 선배님 노래로 활동을 했었어요.
네. 아, 예.
그래서 이번에 라비 선배님께서 저희한테 이렇게 곡을 준 것도 너무 기쁘고 가수 선후배로서 음악 작업을 같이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한끼줍쇼에도 한번 출연했었고 거기에서 저희 어머니께서 가수 이은자 선생님이라는 그 사실이 밝혀져서 화제가 됐는데 어머니가 반응이 어떠신지 궁금해요. 예.
사실 제가 데뷔 전에 어머니한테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엄마의 노래가 이렇게 역주행을 하는 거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네. 예.
근데 한끼줍쇼 방송, 그때는 엄마가 제 얘기를 듣고 되게 실없는 소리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데 한끼줍쇼 방송에 나가고 어머니 이름이 실시간 검색에 오르고 하면서 제가 그때 했던 말이 떠올랐다고 하시는데요.
네. 예.
제가 항상 어머니한테 받기만 하다가 저도 드디어 선물을 뭔가 해드린 것 같아서 너무 뿌듯했고 또 시청자 여러분께서 너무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예. 어.
먼저 저희가 처음으로 여름에 나오게 되었는데 저희가 1집, 2집 때는 그냥 마냥 활동하는 게 무대를 하는 게 팬분들과 소통하고 만나는 게 그냥 즐겁고 마냥 설레기만 했다면 이제는 3집을 내게 됐으니까 뭔가 조금 더 잘해야겠다, 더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 하는 각오도 생기고 그거에 대한 책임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더 열심히 준비를 하게 된 것 같고요.
예. 네.
또 열심히 준비한 만큼 더 멋있는 무대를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더 조금은 약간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데뷔 앨범 때 더쇼에서 1위 후보에 오른 적이 있었는데요.
네.
아직까지 저희가 1위를 실제로 해본 적은 없어요.
아, 해야죠, 이제.
그래서 이번 활동 때는 꼭 정말 저희가 멋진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서 1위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1위 해야죠.
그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1위 달성했을 때 공약. 자, 한번 얘기해 볼까요? 공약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소소입니다.
아, 소소야? 네네.
네, 만약에 저희 진짜 1위를 하게 된다면 현장에 오신 분들께서 특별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선물이요?
네.
뭔지 어떻게 얘기 안 해줍니까? 그냥 선물 주는 거예요?
특별한 선물.
특별한 선물.
네.
알겠습니다. 그거 기대해 보겠고요.
네.
일단 공약이고.
저희가 만약에 1위를 하게 된다면 저희가 데뷔 전부터 버스킹으로 저희를 홍보를 많이 했었는데 더 가까이서 여러분들에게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 이번 노래로 저희가 버스킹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 공원소녀의 음악은 여러분들께 힘을 드리고 또 위로를 드리는 음악이기 때문에 수능 금지곡보다는 수능 수험생 여러분한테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그런 음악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1집에도 김효석 PD님께서 저희 수록곡을 써주셨는데요. 이번 3집에도 수록곡 Birthday Girl을 써주시면서 저희에게 또 도움을 주셨고요. 항상 힘내고 잘 지켜보고 있다, 항상 힘내라 이런 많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소녀들이 이제 꿈을 찾아가는 그런 내용을 담은 이야기고요.
네.
그런 곡이고, 그리고 두 번째 타이틀곡 핑키스타는 저희가 그 찾은 꿈을 향해 힘차게 달려간다는 그런 내용을 담은 곡이고요.
네.
이번 세 번째 레드선은 저희가 그렇게 달려가는 꿈을 열심히 달려가서 이제 꿈을 이루자, 이룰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그런 곡이라서 연결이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 저희 곡 제목을 보시면 첫 번째는 Moon, 두 번째는 스타, 세 번째는 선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음. 네네. 네. 네. 아. 아, 그러네요. 달, 별, 해. 아, 그렇게 연결이 되는군요.
그런 재미있는 요소도 숨어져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다음 뭐
감사합니다.
저희가 마지막에 이렇게 쓰러지는 엔딩이 있었잖아요.
예.
그 엔딩이 이제 멤버들끼리 장난을 치다가 민주 언니와 미아가, 민주와 미아 언니가 장난을 치다가 이렇게 쓰러지는 그런 동작을 해봤어요.
어. 항상 민주 언니가 <laughs> 예. 어.
근데 저희 안무랑 가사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거를 댄스 선생님께 안무에 넣어보면 어떨까요 했는데 너무 예쁘게 만들어져서 네, 그래서 마지막 엔딩 포즈는 멤버들의 아이디어로 만들어졌습니다.
오. 네. 네. 아. 예.
제가 생각했을 때 공원소녀의 음악은 저희가 공원소녀의 음악을 들려드릴 때 그 목적처럼 뭔가 희망이 되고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의미도 들어있고, 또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듣고 싶은 음악, 찾아 듣고 싶은 음악, 또 하나를 들으면 그 다음 곡까지 들어보고 싶게 만드는 그런 음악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어떤 쟁쟁한 경쟁자분들이 나오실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항상 열심히 하는 자세로 최선을 다할 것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최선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으므로 언제든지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네네. 예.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왜냐면
저희를 보러 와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3집 RedSun 활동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굉장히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쇼케이스를 보기 위해 이곳에 와서 자리를 빛내주신 기자분들 그리고 관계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계신 분들께서 저희 공원소녀를 조금 더 애정 있는 눈빛으로 그리고 관심 있는 눈빛으로 지켜봐 주신다면 저희 공원소녀가 조금 더 많이 멋있게 성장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항상 열심히 하는 공원소녀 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주입니다. 저희가 뜨거운 여름에 이렇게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뜨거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직은 부족한 점이 많지만 이번 레드선 활동을 통해서 저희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와 저희의 마음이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뭔가 멤버들이랑도 더 더욱더 돈독해졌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저희 음악에 대해서 자신감과 조금 믿음이 더 생겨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저희 음악 많은 분들께 자신 있게 소개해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여기까지 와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많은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멋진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는 타이틀곡 말고도 수록곡들도 정말 좋은 곡 많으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멤버들도 RedSun 듣자마자 아, 너무 좋다, 바로 이 곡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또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분들께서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